안녕하세요. 제너럴알브이 정식인증 중고 모터홈 매매딜러 권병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너럴알브이 정식 위탁 중고 모터홈으로 쏘쏘 핫한 차량으로 3.5L V6 이코부스터 신형 엔진이 탑재된 3.5세대 오라이언20CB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전국에 몇 대 없는 희소성 있고 king of king 가성비 급매물 차량입니다. 3.5세대 오라이언20CB를 기다리시던 분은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주행거리 31,854km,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4채널 CCTV, auto drain, 에어 서스펜션을 설치하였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입니다. 열선 통풍이 가능한 블랙 브라운 색상의 리무진 시트를 설치하였습니다. 외부에는 디지털 door lock, TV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외부 수납 공간에는 LPG 가스통 설치 및 각종 캠핑용품이 있습니다. 파워 어닝, 3m awning 등 자전거 캐리어, 차량용 빗물받이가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도메틱 냉장고, 한국형 소파, 유압식 테이블, 운전석 커튼, 맥스팬 1개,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 바닥 난방, 토르마 콤비 온수 난방 시스템을 설치하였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도메틱 2구 가스버너, 싱크대 확장, 삼성 전자레인지, 스칼라이프, TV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순정형 루프, TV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침대 커버 사용으로 깨끗하게 사용한 차량입니다. 욕실 공간입니다. 맥스팬 1개, 확장형 욕실, 일체형 세면대, 도메틱 변기를 설치하였습니다. 급매로 나온 차량으로 가성비 킹왕짱의 차량입니다. 신형 엔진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고객님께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풀옵션의 king of king 가성비의 신형 엔진이 탑재된 3.5세대 오라이언20CB 기본 제원입니다. 차대는 2020년이고 2020년 10월에 출고한 차량으로 주행거리 31,854km, 무사고 차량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1,080A, 인버터 3kW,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 주행충전기 120A, 태양광 400W, AV 시스템, 거실, 침실, 외부 총 3대의 TV가 설치되어 있고 유압식 테이블, 한국형 소파, 욕실 확장, 싱크대 확장, 바닥 난방, 리무진 시트, 맥스팬 1개, 피아마 커버 1개, 자전거 캐리어, 에어 서스펜션, auto drain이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가는 유튜브 더보기란 참조하시면 됩니다. 차량가는 차주분과 언제든지 조율 가능하니 상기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식 위탁 모터홈은 성능검사, 광택 세차, 캠퍼 점검, 차량 점검, 엔진오일 교체 후 안전하게 고객님께 출고가 진행이 됩니다. 이상 영업팀의 권병천 팀장이었습니다. 중고 모터홈도 제너럴알브이에서 감사합니다.